안녕하세요. 태송 이승엽입니다. 아, 이번 주에는 옥천의 아름다운 세 곳을 아, 소개를 해드리려고 아, 그 첫 번째 여행지인 옥천의 용암사 위에 있는 운무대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운무대는 일출과 운해의 멋진 풍경으로 어, 아주 유명한 곳으로서 미 씨엔엔 고와 케이비에스 일박 이일 방송에도 소개가 된 장소입니다. 마애 여래 입상은 내려오면서 들려보겠습니다. 용암사 앞으로 펼쳐지는 멋진 풍경을 조망할 수 있는 전망대가 세 곳이 있는데, 어, 아래쪽에 제삼 전망대, 그리고 조금 더 위에는 양옆으로 제일, 제이 전망대가 있습니다. 일출 시간까지도 짙은 구름층 때문에 멋진 일출 풍경은 볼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아쉬운 마음에 작년에 촬영한 일출 영상을 잠시 보겠습니다.
비록 오늘은 운해와 함께 멋진 일출 풍경을 보지 못했으나 기상 조건이 맞으면은 정말 멋진 풍경을 볼 수 있는 장소이기 때문에 제가 소개를 해드리니까 여러분들께서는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통일 신라시대에 새겨진 용암사 마애여래 입상은 신라의 석공이 마의태자를 추모하며 새긴 것이어서 용암사에서는 이 불상을 마의태자상이라고 한다고도 합니다. 그리고 용암사에는 고려시대에 만들어진 보물 제천삼백삼십팔 호 동서 삼 층 석탑이 있습니다. 저는 용암사 경내 촬영을 마치고 다음 여행지인 부소담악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군북면 추소리에 위치한 부소담악에 들어가는 입구에 있는 황룡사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는 추소정 쪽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추소정 정자에 오르면은 용이 호수를 미끄러지듯 나아가는 형상을 선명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부소담악은 물 위로 솟은 기암절벽인데 아, 길이가 무려 칠백 미터에 달하고 아, 좁은 암릉으로 되어 있어서 지금 저처럼 아, 스릴 넘치게 아, 산행을 할 수도 있습니다. 사실 이 부소담악은 처음부터 물가 절벽이 아니었고 대청댐이 준공되면서 산 일부가 아, 물에 잠겨서 물 위에 바위 병풍을 둘러놓은 그런 풍경이 된 것입니다.
정말 멋진 곳이니 여러분들도 시간을 내서 한번 다녀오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부소담악 인근에 있는 수생식물학습원은 반드시 사전 예약을 해야 하고, 아, 요금은 일반인이 육천 원이며 일요일은 휴관입니다. 수생식물학습원은 국내에서 세 번째로 큰 대청호 한복판 아름다운 호수정원 위에 자리 잡고 있는 천상의 정원이라 불리우고 있답니다. 식물학습원은 각종 수련 및 가시연, 연꽃, 부레옥자마, 물양귀비, 파피루스 등 다양한 수생식물들과 카페 및 산책로가 잘 조성되어 있어서 아이들과 함께 가족 나들이 하기 좋은 곳 같아서 소개를 해드립니다. 이곳의 전체적인 풍경은 한마디로 고대 유럽의 성이 호수 가운데에 있는 이국적인 그런 분위기의 느낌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더 멋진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